세대 간 행동과 성격, 특성을 이해하고 함께 공존하고 소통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사 장에서 문학과 소통 역량에 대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긍정적 관계 형성과 효과적 협업을 위한 소통 솔루션의 방법으로 현명한 감정관리법이라는 얘기를 요즘 많이 하고 있지요. 감정학자 실반 톰킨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정과 이성을 동시에 갖추면 열정과 명쾌함을 얻는다. 그러나 감정 없는 이성은 무능해지며 이성 없는 감정은 눈뜬 장님과 같다. 우리는 지금껏 어떻게 생각을 했지요? 현명한 처신을 위해서 감정은 배제하고 이성적으로 행동해야 전문가다라고 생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감정 없이 단 한순간도 의사결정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요. 감정을 현명하게 다루고 소통하는 능력은 성과와 협업을 위한 필수 역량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소통 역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통 역량이 무엇을 말하는 걸까? 밑줄 진 부분 함께 읽어볼까요? 이성적 이해와 감성적 공감을 통해 공동체 속에서 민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역량을 말한다. 그리고 바로 이 역량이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핵심 역량 중에 하나이다. 그렇다면 소통 역량이란 말은 어디서 왔을까요? 공동체, 커뮤니티라는 단어와 소통을 의미하는 커뮤니케이션에서 비롯된 말이라고 합니다. 마틴 부버는 이런 말을 했지요. 대화를 통해 나의 마음과 너의 마음이 친밀한 소통을 쌓아갈 때 진정한 상호 관계와 사회적 관계가 형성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소통을 위해서 나의 마음과 너의 마음이 친밀한 소통을 쌓아갈 때 마음을 진실되게 내보이자라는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요즘에 우리 사회는 공감과 소통의 의지가 오히려 간섭으로 해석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예를 들 수 있을까요? 혹시 지하철에서 쪽벌남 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어떤 어르신이 툭툭 치면서 다리 좀 정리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할 때 그분이 바로 다리를 정리하면 좋은데 오히려 어르신에게 대들거나 안 좋은 상황을 목격한 적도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아마도 관심이 갖지 않고 눈과 귀를 닫아버리진 않았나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진정한 소통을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소통은 공동체적 삶에서 의미 있는 역할을 수행하고 이를 통해 자기 가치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역량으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같이 하는 가치를 지향하자. 우리는 혼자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지요. 항상 같이 하는 가치를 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소통 역량을 보일 때 여러분 이 사람에게나 저 사람에게나 늘 똑같이 대하지는 않죠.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상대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나의 소통 역량도 나의 성격도 달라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윗사람과 소통할 때는 설득력, 자신감, 솔직성, 논리성, 경청, 예의, 의도 이런, 이런 능력을 발휘하셔서 대화를 하셔야 되겠고요. 동료나 아랫사람과 소통하는 데 있어서는 배려, 유머, 명확성, 감정조절, 겸손, 경청 등의 능력을 발휘하면 좋겠다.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센스쟁이, 상황에 맞추어서 어떻게 대하느냐, 그런 말을 의미한 뜻이 센스쟁이가 아닐까 합니다. 내가 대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양한 소통 역량을 보여주신다면 여러분은 다음 세대에 꼭 필요한 인재로 거듭날 것입니다. 우리는 소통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각자의 방식대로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단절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태준의 복덕방에서는 근대와 현대는 물론 고대시대에도 세대 간 단절과 몰이해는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는 일이 진정한 소통이다 라는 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중요하게 생각하는 소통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통 리더십이란 소통을 통해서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구성원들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신뢰를 형성하는 방법으로 우리의 문화를 개선시키고 또 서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도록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전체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통 리더십은 구성원들과의 원활한 소통을 통해 서로에 대해 알아가고 이해하면서 신뢰를 쌓아감으로써 유대감 형성 및 조직의 분위기를 고양시키고 조직을 발전시키는 리더십을 말합니다. 이 소통 리더십은 신뢰와 화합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같이 하는 가치, 함께하는 소통 전략에 어떤 것이 있는지 기업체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소통 전략 방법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져와 보았습니다. 첫 번째, 다름을 이해해야 되겠죠. 다름의 이해와 공감대 찾기. 우리는 나 말고는 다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니 세대 간, 친구 간의 관점, 시각, 시점에 대한 이해를 하자. 그리고 자기 중심적 사고와 고정관념을 바꾸고, 바꾸어 보자. 그리고 어떤 누구와도 우리는 갈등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갈등을 최소화하고 호기심을 중요하게 생각하자. 그렇다면 키워드로 호기심이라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갈등을 최소화하는 호기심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존을 위한 호기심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상대의 니즈는 무엇일까? 그리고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라는 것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거꾸로 상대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걸 먼저 생각하잖아요. 여러분들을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데요. 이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과 이해를 하면 좋다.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이 자기중심적이지만 열심히 일을 한다라고 해요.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또 인정 욕구도 크지만 독립적이다. 첨단 기술 사용에 익숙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욕구가 크다. 요거는 좀 우리와 관련 없는 내용이긴 합니다.
이러다 보니 현재 조직의 충성도가 높지만 더 성장할 곳이 있다면 옮기고 싶어 한다. 이건 직장의 경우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다닐 직장은 아마도 한번 들어가서 평생 직장이다라는 개념보다는 자기의 가치를 높여서 좀 더 보수도 좋고 환경도 좋다면 더 성장할 곳으로 옮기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당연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성장하기 위한 전략으로는 정서적 민감성의 중요성, 조금 전에도 감정관리법이라는 걸 말씀드렸는데요. 같은 맥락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정서적인 민감성을 통한 성과 향상 스킬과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의도와 가치관, 미래에 대한 방향성 알아주기, 이런 것들이 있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 있다면 잘 정리하셔서 소통을 잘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대인 관계에 있어서 효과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 나와 타인의 이해, 갈등, 효과적 커뮤니케이션, 경청, 관계 유지 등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타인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해나갈지, 신뢰와 화합의 소통 리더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인관계와 신뢰 소통에는 우선은 대인과 어떻게 대화를 해나가는지 또는 어떤 관계인지, 그리고 이 사람의, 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향상시켜 갈지의 필요성을 먼저 생각해보자. 그리고 효과적 소통을 위한 경청 리더십으로는 경청의 의미를 찾아보자. 그리고 나는 어떤 경청 스타일인가 라는 것도 스스로 진단해 봐야겠습니다. 간혹 우리는 대화 중에 푹푹 이렇게 끼어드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잖아요. 요즘 유행으로 낄끼 빠빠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잖아요. 낄 때 낄 줄 알아야 되는데 잘못 낀다면 바람직한 경청의 방법은 아니다라는 거겠죠. 신뢰받는 리더의 소통 리더십은요. 우선은 그런 리더십을 갖추기 위해서 나의 커뮤니케이션 스타일을 먼저 아셔야겠습니다. 나는 어떤 스타일로 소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항상 멘토가 중요하죠. 음, 저렇게 소통을 하면 참 좋겠다라는 소통 모델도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내가 커뮤니케이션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장애 요인을 갖고 있는지 역시 스스로 진단해 보신다면 훌륭한 소통 리더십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갈등을 어떻게 해소해 나갈까라는 소통 리더십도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요. 대화 중에 혹은 소통을 하시다가 갈등이 생겼다. 그렇다면 아유 됐어 됐어 그냥 이렇게 마무리해 버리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우리의 갈등의 원인이 뭔지 차근차근 되짚어보는 스타일인지 본인의 스타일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나의 스타일을 알았다면 이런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소통 전략도 구성해 보는 것이 좋겠지요. 이태준의 복덕방 작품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아마 소통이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들은 하셨을 것 같습니다. 복덕방 작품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작가 이태준은 오목여가 당선되면서 문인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였죠. 그의 작품은 감각적인 문장과 치밀한 구성, 생생한 인물 묘사 등으로 단편소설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문학사에서 단편소설의 완성자로 평가받고 있기도 한데요. 그의 작품 달밤, 가마귀, 복덕방과 같은 단편소설은 형식적 완성도를 높이고 예술적 가치를 확립한 대표적인 예로 꼽히고 있습니다. 장편소설로는 사상의 월야, 왕자 호동, 황진이 등이 있는데요. 또 문장 작법 교본인 문장 강화나 산문집 무소록은 오래전부터 스테디셀러였답니다. 해방 이후에 돌연 월북을 하게 되는데요. 북에서는 조선의 모파상으로 불리면서 작품 활동을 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전쟁 당시에는 종군 작가로 낙동강 전선까지 내려오기도 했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발표된 단편소설 복덕방은요, 천구백삼십 년대 경성 외곽의 복덕방을 배경으로 하여 땅 투기로 인해 파멸하는 한 노인의 삶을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구한말 무관이었으나 지금은 복덕방을 운영하는 서참이 재판소에 다니는 조카를 빌미로 대서업을 하려는 박희완, 사업 실패로 재기를 꿈꾸고 있는 안초시, 이 세 노인은 복덕방에서 소일을 하죠. 평소에는 늘 재기를 꿈꿔오던 안초시는 딸과 상의하여 부동산 투기에 손을 대지만 나중에 그것이 사기극이었음이 밝혀지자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그러나 안초시의 딸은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도 오직 자신의 명예가 훼손될 것만을 염려하고 장례식에 참석한 조문객들조차 진정한 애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를 지켜본 서참이, 박희완 두 노인은 가슴 아파하는 것으로 소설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의 공간적 배경인 복덕방은 시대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노인들의 소외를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도 전자기기가 발달함에 따라서 노인들이 좀 소외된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지요. 또 복덕방은 사람들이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소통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소설에서의 복덕방은 지나간 세월을 그리워하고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는 노인들이 소일하는 공간, 안초시 개인에게는 아주 비극적 공간으로 묘사되고 있죠. 작가는 변화된 근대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는 소외된 세 노인을 통해 가족 간의 대화와 세대 간 소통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가까운 존재일수록 상대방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럼으로써 오히려 그들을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작가는 독자들로 하여금 가까운 사람일수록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음을 존중해야 하고 자연스러운 소통을 위해서는 서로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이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태준의 복덕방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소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의 소통의 단절의 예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셨나요? 어떤 생각이 공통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통 단절의 예인데요. 신세대의 신조어 사용으로 인한 소통 단절. 사실 요즘 하루가 다르게 신조어들이 나와서 저도 <laughs> 여러분들이 빠르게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일까 이렇게 가끔씩 생각해 보기도 하는데요. 음, 여러분이 많이 사용하시는 것은 아바라, 아이스 바닐라 라떼 혹은 영통, 영상통화의 줄임말이더라고요. 취존, 취향 존중 뭐 이런 말들을 쓰시는 것 같고요. 조금 오래된 줄임말이긴 하지만 페나저, 펜은 아니지만 저장할게, 또는 음료에 관한 거는 아아 내지는 얼죽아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자, 이런 신조어들의 사용이 소통, 단절에 중요한 예가 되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의 배려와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세대는 자신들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는 기성세대를 답답하게 여기고 불만을 토로할 것이 아니라 기성세대 앞에서는 자신들의 언어 세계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기성세대도 신세대들의 언어 습관을 비난하고 자신들의 시대 성향을 내세우지 말고요. 신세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태도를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서로서로 이해하고 배려한다면 소통 단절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세대의 스마트 기기 사용으로 인한 소통 단절. 여러분은 거의 폰을 손에서 놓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앱 사용도 기성세대보다는 훨씬 더 어, 많고요. 자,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아무래도 신세대가 스마트 기기 사용을 줄이고 대화를 많이 하도록 노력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어른들이 스마트 기기를 좀 더 자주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는 사용 설명서를 지금보다 좀 더 간단하게 작성해서 알아듣기 쉽게, 그리고 스마트 기기를 판매할 때 사용법들을 좀 더 쉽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명을 충분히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모티콘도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뭐 텍스트보다 훨씬 더 의미 전달이 좋고 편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세대가 조금 더 이모티콘 사용법을 줄이고 또는 어른들도 이런 이모티콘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가져가면 좋겠습니다. 이런 소통과 단절을 극복하는 좋은 방법이 바로 배려와 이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소통 단절의 예로 어르신들은 케이팝을 잘 모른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런 것을 극복하는 방안으로는 노래 프로그램에 나오는 가수들의 제목과 이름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가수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가 나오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어르신들이 이런 음악에 좀 더 접할 수 있도록 어르신들이 자주 가는 장소에 음악이 자주 나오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집안일 문제인데요. 보통 집안일은 여자가 무조건 해야 되고 바깥일은 남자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은. 하지만 집안일은 남자 여자 상관없이 서로 협력해야 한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사회 속에서의 집안일은 서로 함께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서로서로 일을 분담해서 협력해서 소통의 문제를 그리고 단절의 문제를 해결해 가면 좋겠죠. 그리고 한국인과 외국인의 문화적 차이로 인한 소통 단절의 예를 보실 수 있는데요. 사회가 하나로만 존재하지 않지요. 문화도 하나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질감을 극복하고 다른 나라의 문화를 존중해야만 하지요. 그리고 외국인에 대한 선입견도 줄여야겠습니다. 우리 이런 대목은 제이 장 문학과 글로컬 역량, 신짜오 신짜오와 바리데기 작품을 통해서 감상해 보았습니다. 직장에서의 소통 단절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세대는 평가 결과와 보상에 민감합니다. 그러나 기성세대의 대부분은 열심히 일하다 보면 언젠가는 보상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기성세대는 위계를 중시해서 묵묵히 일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하지만 신세대는 할 말은 해야 한다. 그래야지 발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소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역지사지, 서로의 입장을 거꾸로 생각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역지사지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먼저 상대방의 하는 말에 경청을 하고 상대방이 무엇이 필요한지, 이면에 감추어진 의미가 무엇인지 깊게 파악해 보도록 하자. 그러고 나서 자신의 가치관을 동료와 그리고 선배들과 함께 나누어 봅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다시 생각해 대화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면 조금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그런 소통의 의미와 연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또 하나의 소통 단절의 예는 바로 자녀와 부모 세대의 문화 갈등입니다. 청소년 세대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보다 자신의 자아 실현에 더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혼 문제에 대해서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부모와 자녀가 세대차로 인한 문화적 갈등이 일어났을 때 자녀가 결혼보다 자아 실현을 원한다면 본인의 생각을 조금은 믿고 따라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런 문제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면 갈등을 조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세대차를 극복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설프게 경험을 공유하기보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스스로의 이야기를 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진정한 공감을 이끌어내는 지름길입니다. 무작정 공감보다는 상대방의 심정을 끌어내는 대화법, 이것이 가장 훌륭한 대화법이라고 하는데요. 상대방이 답답해하고 괴로워하는 심정을 말로 꺼내주도록 도와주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대인관계의 핵심은 바로 공감 능력인데요. 이러한 공감 능력 향상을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해야겠죠. 그리고 소설책을 많이 읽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수업 시간에 공부하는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서 공감 능력 향상을 위해 노력해 주십시오. 이번 시간에는 문학과 소통 역량의 작품으로 이태준의 복덕방을 정리했고요. 신뢰와 화합의 소통 리더십과 현명한 감정관리법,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소통 단절의 예를 제시하고 극복 방안에 대한 얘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배려와 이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